살아서 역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기 시골 가셨나?
한 주간도 주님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복된 성도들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못 걸어 다녀.
죄의 모든 허물과 죄는 십자가 피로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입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를 십자가 피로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주님께 모든 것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병을 주님께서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두 주님께 맡깁니다.
아멘.
무거운 짐을 맡길 때 주님께서 아버지 쉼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모든 것 주님께 아버지 맡기고 기도를 간구할 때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있는 모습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추한 모습 그대로, 약한 모습 그대로, 병든 모습 그대로 왔으니 치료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부존 연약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교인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아버지 주여 안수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찬양할 때 귀신이 떠나고 병마가 떠나고 주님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만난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성환사 될까 성환사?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음정 마이너스 3. 음정 마이너스 3이라고.
근데 이게 좀 음이 안 맞는 것 같아. 지금 마이너스 3으로 돼 있거든요.
아, 그랬어?
올리세요.
어?
아니 그럼 플러스 다시 해.
올리시면 되잖아요.
아, 마이너스 3이 지금이니까 너무 얕은 것 같아.
잘못 눌렀나 보자.
마이너스 3으로 돼 있는 것 같아.
아니, 올리시면 되죠.
그죠?
올리면 되지. 음정.
갑자기 마이너스가 돼버려서 어떻게 된 거야?
올리면 되지.
어쩐지 내 목소리가 잠겨가지고 갑자기.
<laughs>
순간 놀랬어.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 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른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그리스도 십자가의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 다시 올 때 은혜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죄에 더러워진 내 몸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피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 몸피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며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쓰사 믿는 보다 더 청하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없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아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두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괴로움과 죄가 있는 곳 나 비록 여기 살아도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근심의 안개 걷히고 근심의 구름 없는 곳 기쁘고 참된 평화가 거기만 있사옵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험하고 높은 이 길을 싸우며 나아갑니다. 다시금 기도하오니 내 주여 인도하소서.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내 주를 따라 올라가 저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락 누리며 즐거운 노래 부르리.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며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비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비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나의 가는 길 벌고 험하며 산은 높고 보는 길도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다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아멘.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은 빛 어두운 그늘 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걱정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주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아멘. 예수 보배로운 빛 모든 것을 이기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정성 바라보는 복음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가실 날이 도다.
진짜 부으라고 올라갈 거라고 목사님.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아멘.
아니, 뭐가 잘못됐. 아니, 뭐가 잘못됐어.
오늘은 계속 천국에서 만나?
여기는 안 와요, 이제?
어?
이제 안 와? 이동건 집사님?
아니, 뭐가 하나 안 눌러졌어.
아파 아파.
뭐가.
부었어 막.
죽었어?
잘 못 걸어 다니시라. 잘 못 걸어 다니셔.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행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비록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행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엘리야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나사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요수와 내가 이르러 기반은 휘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리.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은혜의 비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아멘. 이 시간 되겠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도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주님 하나님 귀한 시간 되게 주께서 삼창을 저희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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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님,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아버지 주여 있는 모습을 들고 왔습니다. 추한 모습 들고 병든 모습 들고 약한 모습 들고 왔습니다. 이 시간도 주님 하나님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셔서 성령의 불로 십자가를 나사렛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 나 같은 죄를 살려주셔서 감사. 지금의 나도 모습 주님의 크심을 노래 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도 주여 입으로 주님께 생각으로 주님께 목소리로 주님께 모든 허물과 죄를 십자 불로 용서하여 주셔서 나사렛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이 시간에 목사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셔서 주여 말씀을 들을 때 인간의 말로 듣지 말고 주님의 음성을 받아서 그 말씀도 순종하고 행하는 믿음 주님의 기쁘시는 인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 불 십자가로 나사렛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은혜까지 함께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감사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에 기름의 성령이 이곳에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불로 예수의 능력을 저주한다. 나사렛 예수로 떠나갈지어다. 성령 충만 능력 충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성령의 사랑입니다. 하나님 감사, 예수님 감사, 성령님 감사, 이 세상에 감사가 되어서 감사하세. 다 같이 우리가 아버지 주여 축복하게 주님 도와주셔서 불로 불로 예수의 능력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사렛 예수로 떠나가. 사랑 예수로 떠나가. 주님 역사해 주셔서 불로 불로 예수의 능력으로 주여 은혜까지 함께 해주세요. 주여 은혜까지 붙잡아주시고 예수님 말씀 주님 만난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주님께서 알아서 주시고 성령 불로 이루어지는 임하게 도와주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